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바울이 유대주의를 다루기 위해서 자기 경험을 말합니다. 나는 옛날에 유대 율법주의에 있었습니다. 나는 율법과 유대주의에 대해서 전문적 지식을 가졌습니다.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유대의 율법주의의 대학자고 최고의 문화, 가말리엘 문화에도 공부를 했지요. 유대 율법주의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율법주의로는 구원이 안 이루어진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어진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유대 율법주의가 빌립보 교회 이단으로 파고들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율법주의라 이것을 경험을 가지고 내가 옛날에 예수님을 안 믿었을 때 이렇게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구원은 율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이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설명했어요. 유대 율법주의를 공격하기 위해서 자기 과거의 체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오늘 본문에 와서는 삶과 행동을 지배하는 원칙들을 제시하고 실천을 하도록 적용하도록 이야기합니다. 바울처럼 충만하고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면 오늘 본문의 권면을 잘 들으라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대주제는 신앙과 실천, 그리고 믿음과 행위, 이것이 오늘 읽은 내용의 핵심 부분입니다. 첫 번째, 바른 믿음을 가져라. 바른 믿음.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내용이 올바라야 됩니다. 십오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온전히 이룬 자, 이것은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 믿음이 성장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말은 이런 믿음의 기초를 두고 살아야 됩니다. 실천해야 됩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십육 절에도 같이 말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 믿음의 수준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믿음의 원리를 따라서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십육 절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이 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저희의 마침은, 저희는 유-, 지금 빌립보 교회에 파고 들어온 유대주의 이단들을 말합니다. 유대 율법주의. 이 사람들의 마침은 멸망이고 저희 신은 배요. 배란 말은 그들의 실속은 유대 율법주의 신앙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속은 자기 이속을 챙기는 데 있다, 이것입니다.
그의 영광은 부끄러움에 있다. 땅의 일을 생각한다. 땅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사람들을 보기에 좋은 것, 사람들이 흥미를 갖는 것, 여기에만 관심이 있지 하나님의 뜻과 영광에는 무관심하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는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점이 있는데 생각이, 생각이 불신자는 내 육신의 일, 어떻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쾌락 즐기며 살까, 늘 생각이 이런 쪽에 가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살고 그분을 영화롭게 알고 어떻게 내 인생이 진리 안에서 빛나는 인생을 살까. 그러므로 충만하고 성공적인 삶, 행복하게 살려면 먼저 바른 믿음을 가져야 된다. 믿음의 기초가 올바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여기서 성숙한 사람은, 믿음이 자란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의 내용들을 다룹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피해야 될 오류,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유대 율법주의 이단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또렷한 입장을 취해야 됩니다. 이게 빌립보 교인들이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피해야 될 오류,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런 가르침을 피해야 됩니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이 가르침은 이단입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취해야 됩니다. 삼 절에서 교훈하기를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으로 예배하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예배하고, 유대 율법주의는 육신의 감동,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로 자랑하고 율법주의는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다. 이것이 진정한 경건한 삶이다 그럽니다. 유대 율법주의자는 자기 육체를 신뢰합니다. 근데 이런 유대 율법주의 오류를 피해야 된다. 이것은 분명한 입장을 취해야 한다. 이단 사상에 대한 태도는 아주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를 믿는 순간 완전해진다. 이 완전주의 오류도 잘못된 것이니까 경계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가 나는 아직 잡지 못했습니다. 아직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잡으려고 이루려고 막 표틀내서 쫓아갑니다. 이 말은 미완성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미완성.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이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목표를 향해서 매일 질주를 하고 단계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 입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완전주의 이단은 예수 믿는 순간 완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이상 내가 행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고 내 행동은 완전하다. 이렇게 착각합니다. 예수 믿고 주 안에 있으면 모든 행동이 완전하다. 이렇게 믿을 경우에 예수 믿고 주 안에 있으면 내가 완전하다. 그런데 자기에게도 죄가 발생해. 죄가.
죄가 발생하면 그때는 자기 죄를 교묘하게 변명하고 발뺌합니다. 이것이 율법 폐교론이라고 하는데 오늘 구원파에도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완전해진 것이다. 죄를 회개할 필요도 없다. 기도할 때 회개기도 필요 없다. 예수 믿을 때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회개 필요 없다. 그런데 죄를 지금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묘하게 피해가고 변명하고 발뺌을 합니다. 예수님은 믿은 후에도 율법은 생활의 규범으로서 유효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율법은, 십계명 같은 율법은 생활 지침이고 생활 규범으로 우리 삶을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두 가지 입장에 대해서 확실한 태도를 취해라. 이것이 생각해라 하는 말입니다. 믿음을 또렷하게 가져라. 여기서 생각하란 말은 확실한 입장을 취하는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는 계속 성장해야 된다. 우리 업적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 이 생각을 또렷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는 완전한 상태에 이르, 이르지 않았다. 그리고 완전한 상태에 이르렀다고 가르치는 것, 예수 믿으면 완전해졌다. 이런 가르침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상급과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나간다. 나 푯대를 향해서 계속 전진한다. 아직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아직 잡은지도, 잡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목적을 위해서 나는 꾸준히 전진합니다. 아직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런 유대 율법주의 완전주의, 이것을 빌립보 교인들이 피해야 될 아주 오류입니다. 이것이 생각하라 하는 말 속에 들어있습니다. 오늘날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언제나 우리의 신앙은 교리와 믿음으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내가 뭘 믿느냐, 내 믿음의 내용이 뭐냐, 믿음의 내용. 여기서부터 신앙이 출발해야 됩니다. 기초와 근거가 잘못되면 그 사람은 소망이 없습니다. 열심히 활동하고 종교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어느 날 한꺼번에 신앙이 무너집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뭘 뜻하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인지, 율법적 행위인지 믿음과 은혜인지, 이것을 아주 분명한 입장을 취해야 됩니다. 바른 기초 위에 신앙을 세워야 됩니다. 그 기초는 성경의 토대 위에 세워야 됩니다. 신앙과 실천 부분에서 두 번째, 바른 믿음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믿음을 실천에 옮겨야 됩니다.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자, 예수 믿는, 믿고 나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 수준에까지 신앙이 왔어요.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 믿음의 또렷한 진리는 실천해라. 알고 믿는 내용은 실천해라. 그대로 행할 것이라. 너의 신앙이 어디 수준에 이르렀든지 지금까지 믿고 있는 내용은 실천을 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만일 무슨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달리 생각하면, 무슨 일에 달리 생각하면 지금 예수를 믿는데 어떤 진리가 분명하지 않고 뭔가 좀 의심이 되는 내용이 있어요. 이게 달리 생각하는 거야. 이런 것도 하나님이 나중에 깨닫게 할 테니까 내가 믿고 있는 내용의 어느 불안정한 부분, 불확실한 부분 때문에 신앙이 뒷걸음질 치지 않도록 하라. 이게 십오 절 하반절 내용입니다. 바른 진리를 알았고 확신했으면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요 명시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수를 믿고 성경의 내용이 확실하게 증거된 거, 확실하게 증거된 거. 예를 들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건 확실한 것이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이신칭의나 삼위일체 신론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그 상태에서 믿음을 실천해라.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무슨 일에 달리 생각하면 아직 불확실한 내용. 예를 들면 계시록에 천년기와 천년왕국이 나오는데 이건 아직도 불확실합니다. 무천년, 전천년, 후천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당 의견 차이를 인정하고 넘어가라. 분명한 진리에 대해서는 분명한 태도와 입장을 취하고 성경이 분명확하게 말하지 않는 부분은 입장 차이를 정당한 것으로 인정하고 넘어가라. 그런 뜻입니다. 불분명한 것 때문에 신앙이 뒷걸음치지 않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신앙의 실천 부분에 있어서 좋은 모범을 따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칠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바울 사도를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솔직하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한 내용을 정말 알고 싶다면 내 모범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에 에바브로 디도도 나오고 디모데도 나오고 이런 인물들의 모범을 따르십시오. 십칠 절에 말하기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여기서 바울은 지금 본받아야 할 대상 세 사람 말하고 있다. 바울 자신, 에바브로 디도, 디모데. 이 사역자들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본받아라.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잘 유념해서 본받아라. 그들은 모두 에바브로 디도, 바울, 그리고 디모데, 이 세 사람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유대 율법주의 행함으로 구원받은 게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거 본받아라. 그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온 목숨과 인격을 다해서 헌신했다. 에바브로 디도도 먼 길을 와가지고 목숨을 걸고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의 사랑을 전달하고, 디모데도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빌립보 교회를 도울 수 있는 입장을 취하고 명령만 떨어지면 빌립보 교회를 언제든지 갈 준비를 갖추고 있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일에 헌신하는 이들의 모습을 본받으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믿음을 본받고, 그리고 주님의 나라에 헌신하려는 이 사람들의 태도, 삶을 본받으라. 그리고 그들을 생각해 봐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완전주의가 아니다. 지금 계속 자기 믿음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이런 모습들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태도를 본받으라. 이것이 거짓 교사들, 유대 율법주의 거짓 교사들과의 다른 점입니다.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리고 예수님을 알고 믿고 나니까 그 예수님의 뜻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헌신하는, 그리고 그들의 생각과 삶의 태도가 깨끗하고 아름다운 것, 이런 점을 본받아라. 그러나 유대 율법주의 이단들에게서 그런 모습이 보이더냐? 안 보여요. 없어요. 거짓 가르침과 완전히 대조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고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이건 아주 확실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이거 굉장히 확신하고 있어요. 구원받았지만 아직 멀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우리가 많이 성장해야 합니다. 아직 못 잡았다. 목표에 도달 못했다. 목표를 향해서 온 힘을 다해서 달려간다. 이게 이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런 모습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삶, 경건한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좋은 모범을 따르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뭘 말하면 나쁜 모범, 나쁜 모범. 그걸 볼 때 경고를 받아야 한다. 경고를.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쁜 모범을 말하지요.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저의 마침은 멸망, 저의 신은 폐, 그 영광은 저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자, 이 사람들이 저 유대 율법주의 이단자를 말해요. 이 사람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 좋은 모범을 따른 것은 옳은 일이에요. 근데 나쁜 모범이 있어요. 나쁜 모범. 나쁜 모범을 보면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성경에 나쁜 모범들도 많이 기록해 놨습니다. 나쁜 신앙을 가지고 산 사람들의 인생의 마지막을 봐라. 끝을 봐라. 가인. 하나님 믿음에서 떠나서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 그 인생의 끝을 봐라. 계속 마음을 정착을 못해가지고 계속 떠돌이 생활해요. 뭔가 쫓기듯이 살아요. 그리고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의 멸망.
사람들마다 자기 눈에 보기 좋은 여자 남자 만나가지고 막 쾌락을 즐기면서 산 이 사람들의 끝을 봐라. 소돔과의 고모라의 멸망을 봐라. 아간의 죽음을 봐라. 사울왕의 끝을 봐라. 왕권 남용하다 그 끝이 어떻게 죽는지를 봐라. 아합 왕의 끝을 봐라. 가룟 유다의 결말을 봐라. 이 사람의 삶이 이런 색깔을 가지면 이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느냐. 성경의 나쁜 모범들을 많이 예시를 해놨어요. 믿음으로 사는 좋은 사람들 인생의 결과도 수없이 기록해놨어요. 좋은 모범, 나쁜 모범. 성경을 읽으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교훈하는지 모릅니다. 전부 다 우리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과 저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신앙과 실천에서는 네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바른 믿음, 언제나 교리에 기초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기초해서 신앙해야 됩니다. 원리를 알았으면 아는 범주에서 실천에 옮겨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좋은 모범, 그런 내용을 믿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끝을 봐야 됩니다. 나쁜 모범, 잘못 믿어가지고 망한 사람들, 잘못 빠져가지고 가정의 파탄이 일어나고 본인의 삶이 무너지는 이런 사람들, 이런 것도 경고로 받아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건 소극적인 면이고 이제 적극적으로 어떻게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망하지 않으려면 피할 내용들을 알아야 되지만 성공적인 신앙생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 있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그 사람들 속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말과 행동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여러분들 우리를 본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았다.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서야 유대 율법주의 오류를 정확하게 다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 버리고 예수님 따랐습니다. 이게 실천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복음진리를 보았고 그 유대주의와 완전주의의 잘못을 보았습니다. 보자마자 그 완전히 제끼고 주님의 뜻대로 걸어갔습니다. 유대의 완전주의 오류, 유대주의의 완전주의 오류, 그들이 마침은 멸망이다. 십팔 절에 유대주의나 완전주의자의 신앙의 결과는 마침이 멸망이다. 그들의 문제는 땅의 일을 생각한다. 그들의 모든 관심사는 이 땅의 행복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에 무관심합니다. 어떻게 땅에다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살 것인가, 재밌게 살 것인가. 이것이 땅의 일만, 이것만 생각하고 삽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과 관심과 생각은 땅에 묶여 있습니다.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는가, 이 생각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다른 목표가 없습니다. 다른 가치가 없습니다. 이것을 목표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은 폐, 그 영광은 부끄러움에 있다.
인간의 행위는 자신의 믿음과 신념에 따라서 행동이 나옵니다. 마음속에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편하게 살까? 어떻게 즐기고 살까? 이 생각으로 꽉 채워 있는 사람은 말과 행동과 하루의 관심과 일과가 전부 다 그쪽으로 만들어집니다. 삶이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하나님을 알고 더 높은 수준의 삶, 땅의 일 말고 이보다 훨씬 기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 죽음과 죄와 마귀의 권세를 제압하는 초월한 삶, 이런 삶을 알면 그쪽으로 말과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인간의 행위는 자신의 믿음과 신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원리인데, 우리 믿음이 우리 행동을 결정합니다. 오늘날 현대세계, 현대인들이 비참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이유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들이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기독교 윤리는 좋아합니다. 기독교 윤리는. 기독교 교리는 싫어합니다. 사랑하고 이웃 섬기고 도와주고 하는 것은 다 받아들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삼위일체, 십자가 이것 말하면 팍팍 튕깁니다. 세상의 문제는 기독교 윤리는 받아들여요. 기독교 교리는 철저하게 거부해요. 십자가에 대해서 강력한 반발을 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성육신, 십자가 사건 이런 것만 나오면 아주 소름 끼치도록 반발한 거지 세상의 모습입니다. 어쨌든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기독교인들이 자기들에게 헌신해주고 봉사해주고 서비스해주고 이것은 좋아요. 세상은 기독교 윤리는 좋아하지만 기독교 진리, 교리는 싫어합니다. 근데 교리하고 윤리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 수 없어요. 이건 가짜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교리, 이것을 말하지 않고 돕고 섬기고 이것은 전부 다 가짜예요. 안 믿는 사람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문가들은 더 잘합니다. 이런, 이런 교리와 윤리, 이것이 분리되면 성경적이 아닙니다. 믿음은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지는데 먼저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내용이. 예수를 안 믿으면 기독교 윤리 실천이 안 나옵니다. 세상적 사람의 수준에서 도덕과 윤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행동을 결정합니다. 두 번째 원리, 유대인주의 완전주의 원리이고, 신앙 고백과 믿음은 행위로 표현됩니다. 행위는 우리의 믿음과 본질, 가치에 대한 최고 표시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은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믿음의 내용은 행동으로 표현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이것을 믿으면 죄를 엄청나게 싫어해야 정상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었다. 근데 죄는 밥 몫에 지면 그건 안 믿는 거예요. 고백하고 행동이 전혀 안 맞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그 고통을 겪으셨다면 내가 죽을 힘을 다해도 죄를 피해야지. 주님이 그렇게 내 죄 때문에 희생했는데 그 죄를 내가 얼마나 미워하고 조심해야 되는지. 십자가를 믿으면 죄를 혐오스럽게 싫어하고 피합니다. 내 속에 조그만 죄가 들어와도 금방 회개하고 이것으로 벗어나기를 갈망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믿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신앙 고백과 믿음은 완전히 행위로 표현됩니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고백이 이루어지면 죄를 짓는 것을 피하고 죄라고 느끼는 것은 그때부터 단호하게 정리하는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십자가의 원수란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거냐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번 말했단 말은 중요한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 번 눈물로. 이것은 한이 맺힐 정도로 강하고 중요한 이슈, 주제예요. 그러나 여러 번 눈물로 말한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십자가의 원수. 예, 유대의 율법주의는 십자가를 제거해요. 십자가 믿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율법 행동을 선하게 해야지. 말씀을 실천해야 구원받지. 십자가 믿어가지고 구원받냐. 이게 유대 율법주의예요. 현대에도 이런 교회 안에 율법주의 신앙관들이 많이 들어와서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지 않고 행동을 해야지, 실천을 해야지. 이것만 이야기하면 십자가를 뺀 선행, 선한 삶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전하는 것, 이게 십자가의 원수예요. 자신의 선한 삶을 강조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이것을 안 믿어요. 자기 선행을, 공적을 막 내세우고 이것으로 구원받고 하나님께 이르고 상받고 하나님 바른 관계 유지하고 그 십자가의 효력을 믿질 않아요. 이게 십자가의 원수예요. 여기서 말하는 십자가 원수는 이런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십자가 외에 다른 조건을 붙이면 그건 이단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값을 하나님께 갚으셨어요. 예수님이 왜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죠? 그 이유가 십자가에서 인간이 지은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으로 오셨어요. 십자가의 속죄 사역이 아니면 인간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용서가 불가능해요. 예수님 십자가의 속죄 사역이 얼마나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중심인데 이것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다가 인간의 선행과 공적, 선한 삶을 집어넣고 십자가를 무시하면 바울이 여러 번 내가 말했다, 눈물을 흘려 말하는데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유대 율법주의 이단처럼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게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스스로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믿는 것, 이게 십자가 원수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걸 믿고 죄 용서받고 서는 거예요. 죄 용서받지 못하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죄 용서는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져요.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인데 이것을 무시하는 유대 율법주의, 이 사람들의 가르침과 행동과 삶이 십자가 원수다. 이것을 따라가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우리의 죄와 불의와 수치를 제거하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구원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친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아주 또렷하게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 신앙에서 십자가는 믿음의 가장 기초입니다. 십자가 위에 우리 신앙이 세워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결과로 발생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 도덕적인 삶이 나옵니다. 모든 죄에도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런 신앙은 우리의 행위를 결정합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믿는 신앙은 죄를 혐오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의 행위는 십자가에 관해서 믿고 알고 행하는 것으로 테스트가 이루어집니다. 진짜 신앙과 가짜 신앙이 여기서 가름됩니다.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삶과 믿음과 행위를 기초로, 십자가의 삶과 행위를 기초로 삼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신앙과 실천, 믿음과 행위의 관계에서 바른 믿음, 성경에 기초한 믿음, 언제나 진리, 교리가 우선합니다. 믿음 내용이 있어야 거기에 행위와 윤리가 나옵니다. 믿음 내용이 올바라야 됩니다. 뿌리가 성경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렷하게 아는, 성경에서 또렷하게 말하는 내용, 내용 그것을 실천해야 됩니다. 아직 나는 모르고 맞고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지 못한다. 이러지 말고 아는 것까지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좋은 모범을 봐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그런 사람, 이런 믿음에 좋은 사람들을 늘 봐야 됩니다. 그런 나쁜 모범도 보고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소극적인 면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은 우리 믿음이 행동을 결정합니다. 내 속에 있는 믿음의 내용에서 윤리가 나옵니다. 기독교 교리하고 윤리를 분리시키면 절대 안 돼요.
불신자들은 기독교 윤리만 보여요. 뭘 믿는지는 몰라요. 속에 있으니까 안 보여요. 그리고 불신자들이 요구하는 것은 자기들에게 유익이 되는 행동과 봉사 서비스를 요구해요. 기독교에게. 그러나 기독교인들이 뭘 믿는지 이것은 철저하게 무시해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신앙 고백은 그리고 믿음은 행위로 표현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또렷하게 믿으면 거기에 따른 행동들과 말들이 나옵니다. 십자가의 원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뺀 선행, 이거 굉장히 요새 많이 유행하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예, 섬기고 사랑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교리를 믿는 데서 나옵니다. 복음 진리를 믿지 않고 행동으로 선한 삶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표현들이 참 많이 요새 나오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내용, 교리, 성경적 진리, 이것이 내면에 채워지고 이것이 실천적 행동으로 나오는데 그것이 불신자의 눈에 기독교 윤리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교리와 윤리는 절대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교리가 엉망인데 거기다가 기독교적 윤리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세상에 유행한 건 항상 기독교가 믿는 것에 비해서 실천이 모자라다. 실천 부분에서 많이 때리니까, 아니 믿는 내용을 무시하고 실천에만 신경 쓰다가 믿음의 내용을 무시하는 그런 오류들이 발생하는데 이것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성공적인 삶을 위한 처방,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